안녕하십니까, 엘리엇입니다. 휴일 잘 쉬셨죠? 네, 쉬시는 김에 에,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한번 점검하는 전국 서울 실거래가 실질지수를 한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명목지수가 아닌 실질지수는 물가를 차감한 상승률이거든요. 즉, 어, 십 년 전에 예를 들어서 십 년 전에 십억 주고 샀다가 이제 막 빠져가지고 육억까지 빠졌어. 그러다가 지금 와서 십일억이 됐어. 그러면 일억 올랐잖아요. 그럼 과연 이분은 그 아파트의 자산가치가 어, 투자, 예를 들어 투자라 그러면 과연 일억 이익일까요? 안 그렇죠. 십 년 동안, 어, 보유비용, 물론 이제 취득비용도 있겠지만 보유비용만 하더라도, 어, 십 년이면 백이십 번의 이자를 냈을 거 아니에요. 이자가 만만치가 않단 말이에요. 뭐 일 년에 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씩, 그러니까 한 달에 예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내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은 십 년이면, 일 년이면 한 삼천만 원이죠. 십 년이면 삼억, 사억이에요. 그러면 일억 올라갖고는 손해잖아요. 그거를 체크하기 위한 겁니다. 그러니까 큰 그래프에 변곡점을 찾을 때 명목상으로는 올랐지만 실질적으로는 못 오르고 있은 거, 즉 물가보다도 그 비트를 못하면 그거는 실질적으로는 하락하는 꼴이거든요. 자, 그래서 한번 전국적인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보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제가 만든 L차트 전국 오천오십 개 단지를 갖고 지수를 만들었는데 월봉 초기화면 분기봉, 연봉인데 여기서 월봉만 크게 볼게요. 월봉만 이렇게 크게 볼게요. 자, 여기서 요 봉차트는, 어, 매매가고요. 여기 연두색, 초록색 있죠. 요거는, 어, 전세가예요. 전세가. 그다음에 요거는 사 년 전, 이 년 전, 현재. 사 년 전보다 지금 떨어져 있죠. 전세가가 전국적으로 보면. 그다음에 매매, 저, 그다음에 이 년 전보다는 올라 있고, 즉 사 년째 어, 거주했다가 나가는 분들한테 돈을 돌려줘야 될 때 모자란단 말이에요. 지금의 전세가보다 사 년 전이 높았기 때문에. 물론 이 년 전에 나간, 에, 들어왔던 사람보다는 높으니까 그런 걸 비교하려는 거고, 요거는 뭐 기술적 지표니까 놔두고요. 요거를 좀 확, 확, 에, 확대, 에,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여기 키, 키보드에 C를 누르면 종가를 까맣게 진하게 표시할 수 있거든요. 요걸 주로 보세요. 여기 이동평균선은 무시하시고 전세가도 무시하시고 까만 선을 위주로 보겠습니다. 여기에 명목과 실질이 같이 섞여 있는데 쭉 내려가면 저, 실질만 섞어놓은 거 있거든요. 여기서부터 볼게요. 여기서부터면 <clears throat> 서울, 여기서부터 실질입니다. 서울, 스타, 영끌, 경인, 부울경, 대세충, 뭐 전국, 수도권, 지방 이렇게 뭐 광주 이렇게 쭉 있어요. 여기부터 볼게요. 서울부터 볼게요. 자, 서울의 실질지수입니다. 전고점을 살짝 넘었죠?
그러니까 이게 이분은 오 년 동안 이자 내고 했었는데 이제 막 이제 상투에 샀어도 이제는 수익 구간이에요. 조금 올라 있어요. 자, 서울입니다. 그 다음에 스타라는 거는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아파트, 전국 천오백이십 개 단지 중에 백 개만 고른 거예요. 시가총액 순으로 스타 지수입니다. 많이 올랐죠? 강남 삼 구나 이런 것들이니까. 그 다음에 영끌은, 어, 영끌 인덱스는 노도강 중에 오십 개, 노도강 중에 급등했다가 급락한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수익률이 제일 좋았던 거 영끌 인덱스 보겠습니다. 엄청나게 폭락해 있죠. 가격도 하락했지만 이자도 엄청 냈을 거라고. 특히 여기는 또 영끌들이 많잖아요. 그 다음에 경인입니다. 서울 빼고 경인. 인천 같은 경우는 되게 처참하고 경기도도 올랐지만 실질적으로는 요 정도밖에 안 돼요. 하락한 거에 한 오분의 일밖에 반등을 못했어. 자, 이번에 부울경입니다. 부울경은 더 처참하죠. 최근 들어서 반등을 좀 했네요. 자, 이번엔 대세충입니다. 대전, 세종, 충남 합쳐서 대세충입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시 전국. 그 다음에 이거는 서울을 뺀 전국입니다. 그러니까 천, 삼천오백삼십 개, 오천 개 단지 중에 천오백 개를 뺀 삼천오백 개 단지입니다. 그러니까 어, exclude 서울입니다. 전국 exclude 서울이라고 그래요. X라고 그러죠, 보통. 자, 이번에 수도권입니다. 경, 서울, 경기, 인천까지 포함한 거. 그래도 꽤 많이 반등했죠? 서울 덕분입니다. 이번에는 지방입니다. 지방은 전국 중에서 지금 사 년째 폭락하고 있어요, 이거. 최근에 낙폭은 좀 줄었지만, 이제 그러니까 물가 하락한 것보다 더 하락한 거야, 이게. 물가 상승한 것보다도. 이번엔 광역시입니다. 오 대 광역시죠? 광역시 천백칠십 개 단지 처참하게 빠져있죠? 그다음에 팔 개도도 처참하게 빠져있죠? 자, 다시 서울 보겠습니다. 서울은 전고점을 살짝 넘었습니다. 그 다음에 경기도입니다. 경기도도 반등했다고 해봤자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인천은 처참합니다. 인천은 이래요. 이, 진짜 큰일이죠. 부산 큰일이죠. 대구 이렇습니다. 지금 서울의 강남 뭐 한강벨트 이쪽만 언론에서 자꾸 보-, 그, 노출되니까 그 전국 부동산이 좋은 줄 아는데 대부분이 이렇다고 지금. 자, 이번에는 광주입니다. 전라도 광주 처참하죠? 대전입니다. 여기 보면은 백오십 개 단지 십칠만 구천 세대 이렇게 가로가 있습니다. 알짜는 리얼이에요. 그다음에 울산입니다. 울산 반등했다고 해봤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고점에 물린 분들은 지금 엄청나게 손해가 봐 있는 거죠. 자, 세종입니다. 세종도 처참하죠. 워낙 많이 급등했었지 얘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지방도로 볼게요. 자, 경남입니다. 경남 최근에 반등을 조금 했네. 경북도 얘는 반등도 제대로 못했네요. 얘는 지금 몇 년 전 주가냐면 여기에요. 이천십이 년 한 지금 한 십사 년 전에 가격으로 떨어져 있어요. 실질적으로는. 전라남도, 전라북도, 전라북도는 그나마 안 빠지고 있네요. 이 년 동안 안 빠졌어요. 오히려 살짝 올랐습니다. 충청남도는 계속 땅굴 파죠.
그 다음에 충청북도는 빠지진 않지만 오르지도 못해요. 그 다음에 강원도, 어, 어, 약간 야금야금 빠지고 있네. 사 년째 하락입니다. 제주도, 제주도는 그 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 년 오른 거를 사 년 동안 뺀 거니까 아주 타격은 아니에요. 어떤 데는 지금 여기 와 있다니까. 여, 여기, 아까 봤죠? 여기, 여기 와 있는 거. 예를 들어서 뭐 대구 볼게요. 대구. 대구 몇 년 전 주가예요? 여기서 또 쭉 보면 여기잖아요. 여기면 이천십오 년 주가예요. 그러면 이게 십 년 전의 가격으로 떨어진 거예요. 그 다음에 부산. 부산도 마찬가지고 이렇습니다. 자, 이번엔 서울을 볼게요. 자, 이건 서울 보려면 어떻게 되냐면요. 여기 서울을 본 다음에 여기에 명목지수가 쭉 있고 쭉 밑에 내려가면요. 여기에 여기서부터 이제, 아, 여, 여, 여기서부터 어, 알짜가 붙어 있는 거 있죠? 실질지수입니다. 요, 요, 요렇게 볼게요. 어떻게, 요렇게, 요렇게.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. 서울. 아까 봤죠? 전고점을 살짝 넘어 있는 거. 자, 스타는 되게 많이 넘었죠? 시가총액 상위 백 등, 백 등까지니까. 그 다음에 니프티는 오십 개. 아까 방금 봤던 스타는 서울 이십오 개구 중에 백 등까지고, 니프티는 강남 삼 구 중에 오십 개니까 더 세지. 더 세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영끌입니다. 영끌 아까 봤던 거 많이 빠졌죠. 이번엔 구별로 볼게요. 강남구 많이 올랐죠? 서초구도 많이 올랐죠? 물가를 반영하고도 많이 오른 거예요. 송파구도 꽤 많이 올랐죠? 강동구도 딱, 얘는 딱 서울처럼 딱 살짝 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노원구 처참하죠? 도봉구 큰일이죠. 강북구 빠지진 않지만 오르지도 못해요. 지금 사 년째 이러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성북구는 그래도 반등을 꽤 했네요. 그 다음에 중랑구는 반등을 못했습니다. 자, 동대문구도 반등을 좀, 조금은 했는데 반도 반등을 못했어요. 하락한 거예요. 자, 이번에 성동구입니다. 엄청 많이 올랐죠? 한강벨트니까. 광진구도 그래도 꽤 많이 올랐죠? 그 다음에 용산구도 꽤 많이 올랐죠? 중구는 전고점까지 못 왔습니다. 종로구도 전고점까지는 못 왔어요. 이러고 보니까 전고점 넘는 데가 몇 군데 안 돼요. 실질적으로는. 자, 은평구 최근 이 년 동안 반등했어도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서대문구 그래도 꽤 많이 반등했네요. 하락의 절반을 반등했습니다. 마포구는 전고점을 훨씬 넘었어요. 한강벨트니까. 자, 동작구도 전고점을 살짝 넘었네요. 그러니까 딱 보니까 서울이랑 강동구랑 동작구랑 비슷해. 그래프가 살짝 넘은 게. 그 다음에 이번에 영등포구는 꽤 많이 넘었죠. 여의도 재건축. 양천구도 꽤 많이 넘었죠. 강서구는 절반밖에 반등을 못했어요. 금천구는 반등한 게 없어요. 실질적으로는. 올해 들어서 반등을 했다고 치지만, 그러니까 작년에. 그 다음에 관악구도, 관악구는 반등을 꽤 했네요. 그래봤자 삼분의 일밖에 반등을 못했어. 마지막으로 구로구입니다. 사분의 일 정도 반등을 했네요. 자, 이렇게 본다면, 어, 전국 실질적으로 보면, 자, 보세요. 전국의 명목 지수거든요. 하락한 거에 한 삼분의 이 정도 반등했지만 이 오 년 동안에 물가가 올랐잖아요. 물가만큼 차감을 하게 되면 요 정도밖에 안 돼요. 빠질 때는 더 빠지고 오를 때는 덜 오르게 되죠. 왜? 빠질 때도 물가만큼 차감을 하고 올라갈 때도 물가만큼 차감을 하고. 근데 요때는 뭐예요? 이때는 물가가 아무리 많이 올라도 매매가가 더 오르니까 엄청나게 오르지. 근데 약세 국면에서는 이래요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이 우리나라 역사적인 고점입니다.
지금 뭐 한강벨트 강남 삼 구가 많이 올랐다고 그래서 이렇게 에, 물론 거기에 사시는 분들이야 좋겠지만 전국적인 입장, 그러니까 대통령의 입장에서 보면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서울도 중요하고 경상남도도 중요하고 대구도 중요하고 할 거 아니에요. 그 대통령이 볼 때는요, 전국 아파트가 좀 이렇게 돼 있다고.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이 역사적인 고점입니다, 우리나라에. 그걸 아시면서 요런, 요 정도 실거래가 지수는 어, 이건 어느 누구도 할 수, 하지 않는 거니까 거기다, 거기다가 물가까지 반영을 한 데이터는 거의 어, 뭐 찾아볼 수 없잖아요. 이런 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말에 어, 편히 쉬시면서 마무리하는 국면에서 이렇게 점검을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전에 제가 올렸던 그 실거래가 지수 그것도 많이 분들 보셔주셨는데 응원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